Audio Jungle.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북 실버 아이티 통통 동네 이야기 시간입니다. 오늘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에는 장남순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실버넷 뉴스의 앵커와 성북 마을 방송 와보숑 에프엠의 지금이 소중해라는 프로그램의 진행을 맡고 계시기도 합니다. 성북 마을 활동가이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일을 하고 계신 분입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바쁘실 텐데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저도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여기 왜 나왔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네,
아마 샘도 많고 끼가 유달리 많다고 여기시고 초대해 주신 거 아니신가요?
네, 잘 알고 나오셨는데요.
네.
선생님은 뵙기만 해도 에너지가 막 팍팍 느껴지거든요.
어, 그러세요?
<laughs> 네,
<laughs> 네. 저는 참 다양한 삶을 살아본 사람이기도 합니다.
네,
전남 곡성군 고달면에서 칠남매 중 셋째 딸로 태어나서 보릿고개를 겪었고요.
네.
어, 아들을 유달리 선호하는 가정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저는 쓸모없는 가시나라며 자칭 서름을 키웠지만 나중엔 할머니가 예쁜쟁이라는 호칭을 불러주셔서 제가 아주 예쁜 줄 알고 자랐답니다.
음, 그러셨군요.
<laughs> 네.
그 시절에는 다들 어려운 생활을 했었죠.
네.
예, 선생님은 공부도 아주 잘하셨을 것 같아요.
오, 그렇게 보이세요?
네,
네. <laughs> 머리는 나쁘지 않았는데 가난하다 보니까 제가 갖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살았어요.
네, 네.
그러니 뭐 공부도 제가 원한 만큼 하지 못한 거죠. <laughs> 네.
아, 그러셨나요?
네.
그 연세에 비해서 지금 굉장히 젊어 보이세요. 그 비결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laughs> 어머나. 오늘 제가 여기 칭찬 들으려고 나온 것 같습니다.
아, <laughs>
<laughs> 네, 그냥 평범하게 늙을 만큼 늙었는데 젊게 보인다니까 기분은 좋은데요.
네,
굳이 비결을 말하라면 아마 바쁘게 살아서 늙을 새가 없었을까요?
네, <laughs> 네,
<laughs> 태어나는 건 마음대로 못해도 중년 이후의 삶은 자기 하기 나름이라잖아요.
네,
네. 제게 채워지지 않은 것이 많은 탓인지 몰라도 항상 배우는 것에 최선을 다하고 살았어요.
네.
뭐든지 노력해서 될 수 있는 것은 남에게 지는 것을 용납 못했다고 할까요?
음.
아마 <laughs> 제가 생각해도 참 무던히 허덕이며 살았습니다.
네, 열심히 노력하시며 사신 게 보이시는데요. 무엇이든지 노력하여 이루고 계신 것 같습니다.
<laughs> 맞아요. <laughs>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다 보니까 노력하면 한 만큼 결과가 좋다는 것을 알게 되는 예가 있었어요.
네, 네, 네.
예. 학교 아이들 교감 선생님이 서예에 대가셨는데요. 학부형들에게 서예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보다 내가 못 쓰면 어쩌나 하는 자격지심에 밤잠을 안 자고 연습을 했어요.
음. 아, 그러셨어요.
<laughs> 하물며 피서 가서 텐트 안에서까지도 연습을 했으니까 아, 그 덕에 아마 제가 제일 잘 쓴다고 인정을 받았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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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학부형들에게 필요한 홍보물이 있으면 제게 의뢰도 했었으니까요.
아, 최선을 다하셨군요.
<laughs> 자랑 같네요.
네, 아니요. 그 모습이 그려집니다.
<laughs> 네.
그 한복 디자인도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네.
그건 또 어떻게 하셨어요?
음, 언니가 바느질 솜씨가 좋아서 열아홉 살 때, 열아홉 살 때부터 바느질을 시작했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의상실을 했었는데 아마 한 삼사십 명의 그 기술자를 두고 했으니까 대기업이죠.
네, 그렇겠네요.
예. 예. 그때 그래서 저도 같이 하고 싶었지만 남편이, 어, 저에게 이제 아이들 키우, 잘 키우라고 눈에 보이는 것만이 돈이 아니니까 아이들이나 잘 키우라면서 그리고 못 나가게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아이들 키워놓고 그리고 언니하고 합류를 한 거죠.
네. 아, 그러셨군요. 그럼 자제분들을 다 키워놓고 디자인을 하신 거군요.
아, 아, 네, 그렇죠.
네, 네,
한복은 사람의 체형이나 치수, 또 옷감이나 색상, 디자인 또한 다 다르기 때문에 세심한 노력과 기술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네.
그런 디자인 일을 한 이십 년 넘게 했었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이십 년씩이나요?
네.
아, 그렇게 일을 하시면서도 늘 그 공부하고 사시는 것 같아서 마음이 절로 여미어집니다.
<laughs> 네.
<laughs>
제 학벌에 만족을 못했으니까 그저 공부의 끈을 놓기 싫었던 거죠.
네.
오전 열한 시에 출근을 했기 때문에 아침 일찍 학원에 가서 학과 공부를 하고 출근했고요. 또 퇴근 후에는 스포츠 댄스를 배웠어요.
아, 그러셨어요.
<laughs> 네, 댄스 시작한 지가 이십삼 년째 되는데요. 매일 한두 시간씩 뛰고 나면 땀이 쫙 나는데 아주 신나고 매력 있는 운동이에요.
네. 네.
그것으로 운동, 건강 관리를 해온 거죠.
아, 그러셨군요.
네.
저는 모델을 하셔서 이렇게 몸매가 좋으신가 했는데 스포츠 댄스를 이십삼 년 동안이나 하셨다니 참 대단하세요.
음. <laughs>
그 몸이 날씬하고 날렵하신가 봐요. 그래서
음, 아, 네.
네.
모델의 영향도 있죠.
네.
하지만 말이 모델이지 시니어 모델이라 오십 살 이상 된 사람이 교육받고 배워서 하는 건데요.
네.
듣기 좋게 모델이라고 하니까 때로는 그 말에 걸맞게라도 하려고 어, 가끔씩 자세를 바로 잡아봅니다.
네.
<laughs> 길 가다가도 쇼윈도에 비치는 모습을 보면서 걸음을 똑바로 걸어보기도 하고요.
아, 그럼 살림은 언제 하셔요?
<laughs> 음, 살림이요?
<laughs> 네.
<laughs> 네. 자랑 같지만 대리 만족이 된 듯 제가 이제 못다한 것을 아이들이 공부도 잘해줬고 최고 학벌까지 마치고 나니까 남편 친구들이 남편한테 그러더래요. 너 네 마누라 업고 다녀라. <laughs> 그러고 그 소리를 듣고 그래서인지 저보고요. 아이들 잘 키워놓았으니까 자유를 주겠대요.
네.
어디 갔다 왔느냐, 뭐 하고 왔느냐 안 물어볼 테니까 저 하고 싶은 거 다 하라면서 퇴직하고 난 뒤로는 아예 살림을 도맡아서 해주고 제가 하는 일에 피드백까지 해주더라고요.
음. 네.
제 인생 이막이 육십부터 확실히 시작된 거죠.
아, <laughs> 아, 아니에요.
<laughs> 자랑만 한 것 같은데요. <laughs>
바깥 선생님에게 인정을 받고 정말 제이의 인생을 펼치고 계신데요.
네.
봉사활동도 많이 하셨다고 들었어요. 주로 어떤 봉사활동을 하고 계세요?
아, 네. 직장에 다니다가 퇴직을 하고 나니까 시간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네. 음,
마침 구청에서 실시하는 봉사자 대학이 있어서 삼 개월간 교육을 받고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네.
농촌 일손 돕기, 또 요양원 기쁨 봉사, 또 시각장애인 계량 도우미, 수세미 뜨기, 또 웃음 도우미, 또 스포츠 마사지, 또 거리 청소, 등산 코스 쓰레기 줍기 등 많은 그 또 눈이 왔을 때 그 전에 오세훈 시장님 계실 때 그 서울시장님이랑 강원도까지 가서 비닐하우스 눈 치워주는 일까지 해봤어요.
네. 네. 오, 그렇게 많이 하셨어요?
<laughs> 네.
예. 봉사를 하시면서도 기쁨을 만끽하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마음이 통통 뛰어다니셨을 것 같은데요.
네.
그 가운데 사진을 찍고 영상 제작도 하신다고 들었는데 얼마나 바쁘세요?
아, 네, 완벽하게는 못해요. 제가 그냥 필요한 만큼만 <laughs> 그냥 하는 거죠.
네.
지금이 소중해라는 그 보이는 라디오 있잖아요.
네.
그것도 영상으로 찍어서 편집을 하는데 그냥 제가 우물쭈물 하고 있는 정도예요.
네.
저 영상 제작이 힘은 들어도 매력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계속 하려고 했더니 아들이 말리더라고요.
음.
나이 들어가면서 촬영과 편집이 너무 힘드니까 엄마가 좋아하는 찍히는 것만 하면 좋지 않겠느냐고요.
아, 네, 네.
<laughs> 못 이기는 척하고 요즘은 그냥 찍히는 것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앵커를 하셨군요.
네.
<laughs> 실버넷 뉴스의 앵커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laughs> 아, 한 오, 육 년 아마 됐나 봐요.
네.
앵커뿐 아니라 찍히는 일도 많더라고요.
네.
그 미니 영화, 그 짤막짤막한 영화 있잖아요.
네.
그런 영화에도 몇 번 출연을 했었고요. 연극, 또 뮤지컬, 드라마도 찍어봤고, 또 우리 보이는 라디오 방송도 <laughs> 사람들이 보, 보게끔 라디오 방송을 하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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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바쁘게 사시는데요. <laughs> 앵커 하시면서 제일 어려운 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아, 바쁠 땐 그것도 힘들어요.
그렇죠.
화장하고 또 옷 갈아입고 준비하면 또 남편이, 어, 배경과 조명, 또 삼각대도 세워서 또 도와주거든요.
네. 네.
또 촬영한 다음에 깨끗하게 컷을 해서 보내주는데요.
네.
거기서 밥이나 떡이 나온 것도 아니고 <laughs> 제가 좋으니까 하겠죠.
네. 그러시겠죠? <laughs>
<laughs> 그리고 지금 들어보시면 아시다시피 지금 요 목소리가 곱질 못해요.
아, 목소리.
그래서 걱정인데요. 어, 힘든 부분이 주로 그런 것들이에요.
네, 네.
네.
그 촬영을 집에서 직접 하시나 봐요.
네.
예, 참 다재다능하신데요. 어, 그 중에서 어떤 장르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네. 지금 말씀하신 앵커가 제일 좋아요.
아, 그러세요.
<laughs> 왜냐하면 예전에 제가 활동하기 전이죠.
네, 네,
말 잘하는 아나운서가 너무너무 멋있게 보였어요.
네,
저 같은 사람은 감히 꿈도 꿀 수 없는 일이라고 여겼으니까, 네, 다행히 나이 먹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실버넷 뉴스가 있어서 나이 칠십이 넘어서도 앵커를 하고 있으니 늘 감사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러시겠네요.
네.
그 보이는 라디오의 진행을 맡은 지도 꽤 되셨죠? 팔 년째라고 들었는데요.
네, <laughs> 벌써 그렇게 됐네요.
음, 네,
<laughs> 와보숑 협동조합의 교육 프로로 라디오 교육이 있었는데요.
네,
저는 영상 일을 함께 하고 있으니까 그냥 교육만 들으려고 이제 했었지 큰 관심은 없었어요.
네.
네, 교육을 받고 다섯 팀 시작을 했는데 그것도 만만한 것이 아니더라고요. 네, 특히나 젊은 사람들은 일이 먼저잖아요. 다 주춤하고 쉬고 있는데 지금이 소중해만 생존해 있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진행도 하시고 작가도 하시고 또 티비에스 교통방송 우리 동네 라디오에 출연도 하시고, 어, 그쪽 진행도 해보셨다고 들었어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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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는 라디오 오프닝 멘트와 엔딩 멘트도 제가 쓰고 교통방송도 함께 하고 있어요.
네. 네.
이 주 동안 진행도 해봤고 처음엔 참 열심히 했죠.
네.
그땐 서울 마을미디어 미디어 팀만 시작을 했었어요.
네.
그런데 요즘엔 시민 제작단과 경기도 팀까지 합류를 해서인지 젊은 사람들이 아주 낭낭한 목소리로 아주 잘하고 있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좀 텀을 두고 양보하는 의미로 가끔씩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나이 먹었으니까 낄끼 빠빠에 신경을 좀 쓰고 있거든요.
아, 그러세요.
<laughs> 네.
그 낄끼 빠빠가 무슨 말씀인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아, 그래요? 요즘 흔히 말하는 왜, 아, 낄 때 그 나이 들어서 너무 주책스럽게 많이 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낄 때 끼고 빠질 때 가서는 빠지라는 얘기죠.
네. 끼고 빠질 때. 아, 그런 의미가 있었군요.
<laughs> 네.
예. 그 <laughs> 참 노래 교실 노래 그 자랑에서도 가수로 칭송받을 때 칭송받았다고 들었는데 그때 왜 포기하셨어요?
네. 네. 그게 그러니까 한 삼사백 명이나 되는 경륜 노래교실이 있었어요.
네.
거기에서 이제 전국 대표로 나갈 사람을 뽑았는데 제가 뽑혔어요.
네. 아, 그러셨어요.
근데 큰 무대에 올라가 본 것도 그때가 처음인데 뽑히기까지 했으니 막 누구한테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네. 네.
<laughs> 근데 그래서 이제 자랑할 데가 없어서 집에 돌아와서 어머니가 또 샘이 많으세요.
네. 그러셨겠네요. 네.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아시면 얼마나 좋을까 싶으니까 막 가슴이 막 엄마한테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음.
그래서 하늘에 계신 어머니를 부르면서 크게 울었습니다.
네.
<laughs>
아, 감격해서 그러셨겠죠?
네.
네.
그리고 그 무렵에 감기가 잔뜩 걸렸는데 목이 쉬어서 허스키한 목소리가 듣기 좋았나 봐요. 네.
네. <laughs>
앵콜을 자꾸 권하는 바람에 멍청하게 목청껏 노래를 많이 불러봤거든요.
네. 네.
그때 아마 목에 손상이 갔던가 봐요.
음.
결절이 생겼답니다. 네, 여러분들에게도 조심하시기 바라라고 말하고 싶어요.
네.
<laughs> 감기 들었을 때 노래를 너무 심하게 불러서 그런지 목이 지금 갈라지잖아요.
네. 아, 그래서 목이, 목소리가 약간 갈라지신다고요?
네, 그런 느낌이 나요. 네네. 네.
아, 그러시군요. 그 노래를 한번 불러주시면 어떨까요, 선생님? 그렇게 노래를 잘하시고 가수로 뽑히셨다고 하니까.
<laughs> 아이고, 그것만은 제발 참아주세요. <laughs> 노래가 안 넘어가서 포기하고 안 한 지가 오래됐어요.
음, 네.
지금 아마 목청 뽑으면 그, 그나마도 이 이야기 계속 못할 겁니다.
아, 아, 그러세요.
<laughs>
그 선생님은 참 그 성북구 소식을 담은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나 각 사이트에도 올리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아, 그건 와보숑 협동조합 일원들이 하고 같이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어, 성북구의 다양한 소식을 모아서 영상 뉴스로 만들어서 유튜브나 각 사이트에 올려 소식을 전해주는데요.
네.
젊은 사람들은 낮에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할 일 없는 제가 촬영을 주로 다녔어요.
네. 네. 이렇게 바쁘신데요. <laughs> 네.
<laughs> 한동안 그래서 성북구 곳곳을 많이 돌아다녔는데요.
네.
그것도 지금은 젊은 활동가들이 있어서 양보하고 뒤로 물러나서 이사들 회의 때나 참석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아, 그러세요.
네.
그 또 다른 일을 뭐 하고 계신 거 있으신가요?
음, 서울시 이야기청의 후원으로 지금이 소중의 팀끼리 시인님을 모시고 습작으로 조그만 시집을 한 권 발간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사전 의료의향서 실천 모임에서 그 구술 자서전이 있는데 그거를 써서 책으로 나왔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지금은 다른 사람의 구술 자서전을 맡아서 제가 써주고 있어요.
와.
<laughs> 그리고 성북구 문화도시 홍보 영상 콘텐츠 제작에도 출연해서 지금 편집 중인데요. 곧 나올 겁니다.
네. 네.
<laughs>
그러면은 시에도 도전하시고 또 다른 분의 그 자서전을 대필하고 계시다고요? 와, 정말 팔방 미인이세요.
그냥 우물쭈물 쓰고 있는 거죠. <laughs>
못하는 게 없으시고 참 멋진 삶을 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요즘엔 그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모이는 곳에는 갈 수도 없는데 그 때로 하시는 운동이 따로 있으신가요?
아, 네.
네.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서 새벽 기도를 드리고 난 뒤에 곧바로 성북천을 걷고 있어요.
네.
네, 한성대에서 청계천까지 다녀오면 만보쯤 되는데요.
음. 네. 네.
날마다 실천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기 전에 누워서 엄지발가락 치기 있잖아요.
네.
이렇게 치는 거.
아, 발가락끼리 서로, 발끼리 서로 이렇게 이렇게 해요.
네. 응. 네. 이삼백 번씩 치고 또 얼굴도 이렇게 마사지 해주고 또 두드려주고 또 귀도 이렇게 잡아당겨서 주물러주고 적당히 몸을 좀 이렇게 풀어주고 나서 네, 일어나서 나옵니다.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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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저녁 먹고 난 뒤에는 근처에 있는 또 그 운동기구 있는 데 있잖아요.
네. 네.
그런 데 가서 한 이삼십 분 정도 소화시키고 또 저 잠이 들기 전에 또 발가락, 엄지발가락 치고 또 그게 굉장히 효과가 있었어요.
네. 네.
제가 무릎 수술을 했는데 그걸로 지금 기탱하고 있거든요.
네. 네. 아, 그러세요.
그래서 연골 안 좋으신 분들한테 진짜 권하고 싶어요.
아, 네. 저도, 저도 좀 배워야 되겠어요.
꼭 권하고 싶어요. 네. 네.
네. <laughs> 그 특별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 화장도 예쁘게 잘하셨어요. 특별한 <laughs> 비법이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저한테.
<laughs> 아이고, <laughs> 비법이요?
네.
<laughs> 네, 어설프게 그 모델이라고 하면서 눈썹을 붙이다 보니까 아, 화장 눈썹을 안 붙이고 화장을 하면은 화장 안 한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러세요?
그래서 그거 붙인 것 뿐이지 별다른 건 없습니다.
네. 아,
네, 나이 들어서 또 주름이 많다 보니까 포장을 두껍게 하면 주름이 더 두드러지더라고요.
네. <laughs>
<laughs> 아침 저녁 그냥 깨끗이 씻고 밑 화장만 그냥 잘해줘요.
네. 네.
그리고 얼굴도 신경을 써서 거울을 자주 보고 거울 속 인물하고 많이 웃어주면 예뻐진답니다.
네.
<laughs>
아, 그러니까는 선생님 얼굴하고 대화를 하고 어, 웃어주고 그러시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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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laughs>
끝으로 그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비결이랄 것은 별로 없고요.
네.
아, 첫째는 건강을 잘 지켜야지요.
네, 그래야겠죠?
네. 의자에 몸을 맡기지 마시고 곧게 세워주고요.
네.
걸음걸이도 바르게 걸으려고 노력하면 되겠죠.
네.
네. 또 음식은 골고루 또 가리지 말고 먹고요.
네.
또 과식은 피하고 운동은 밥 먹듯이 날마다 해야죠.
네.
그리고 과거는 되돌릴 수 없고 또 내일을 미리 살 수 없으니 우리는 항상 지금을 잘 살아야 하잖아요.
네.
네. 나이는 잊어버리시고요. 최선을 다해서 행복을 붙들고 웃음꽃을 많이 피우세요. 그러면 젊어집니다. <laughs>
네. 행복을 붙들고 웃음꽃을 많이 피우면 젊어진다고요?
네네.
아, 그럼 저도 좀 배워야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그 과거는 되돌릴 수 없고 내일을 미리 살 수 없으니 지금을 잘 살아야 한다는 말씀이 고개를 끄덕이게 합니다.
네.
네. 그 오늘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는 본인이 하고 싶었던 일을 하며 꽃밭을 가꾸듯이 인생을 멋지게 꾸미고 계신 장남순 선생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부족한 부분을 노력으로 채우며 건강과 즐거움을 함께 지니고 살면 몸도 마음도 덩달아 젊어지는 것 같습니다. 끝없는 도전 여기서 멈추지 마시고 계속 이어나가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으로 성북실버 아이티 통통 동네 이야기 시간을 모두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자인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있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